수리한 부분입니다. 자, 꼈을 때 빨강이랑 비교했을 때 약간 좀 이제 수리한 좀 느낌이 나지만은 처음 받아보신 분은 그렇게 크게 못 느낄 거예요, 아마. 가동하는데 이제 뭐 지금 사진 보다시피 좀 이제 문제 딱히 없고, 빠지는 데는 이 빨강하고 이제 비교를 해봤을 때 빨강이 조금 더 빼기 힘들고 얘는 조금 버티는데 이제 좀 잘 빠지는 느낌? 약간 좀 스무스하게 됐는데 뭐 고정하는데 느낌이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는 정도. 왜냐하면은 한번 망가졌기 때문에 일단 황동을 박아서라도 주변에 이제 본드 코팅을 한번 이렇게 둘러주는 식으로 해야지 그냥 거기만 붙이면은 또 떨어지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마 보시면은 수리한 티는 나지만은 그래도 일단은 이제 합차하는 데는 별 이상 없이 이제 할 수 있어요. 이 옆 계속 뺐다 꼈다 해봤는데도 뭐 부러지나 안 부러지나 체크 다 확인해 봤거든요. 네, 뭐 딱히 뭐 부러지거나 뭐 그러진 않습니다. 이제 많이 테스트 해봤는데.